1941년 봄, 독일군은 발칸 반도에서 예상치 못한 저항에 부딪혔습니다. 그리스와 유고슬라비아에서 벌어진 치열한 전투는 히틀러의 계획을 차질로 몰아넣었습니다. 지도 위에 표시된 진격 경로는 더 이상 예정대로 흘러가지 않았고 히틀러는 전황 보고를 받으며 심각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발칸의 교착 상태는 소련 침공 일정을 늦추는 첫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발칸 전역이 끝나자 독일군은 또 다른 장애물에 직면했습니다. 람슈타인트 장군은 기상 악화를 예상하며 경고했지만 폭우는 동유럽의 도로를 진흙탕으로 만들었습니다. 기갑부대의 이동은 거의 불가능해졌고 지휘부의 긴장된 회의는 끝이 없었습니다. 봄철의 기상 이변은 히틀러로 하여금 침공 일정을 다시 한번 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소련의 스탈린은 독일의 침공을 예상하고 교묘한 속임수를 펼쳤습니다. NKVD 요원들은 가짜 문서를 유포하며 소련의 군사력 약화를 과장했습니다. 독일 첩보원들은 이 오보를 믿었고 히틀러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소련의 정보 전략은 독일의 공격 시기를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이는 히틀러의 결정에 또 다른 불확실성을 더했습니다. 히틀러는 군부와의 격렬한 논쟁 끝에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발칸의 교착, 기상 악화, 그리고 소련의 속임수는 그의 결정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그는 원래 계획보다 1개월 늦은 6월 22일로 공격일을 변경했습니다. 이 순간 바르바로사 작전의 운명이 결정되었고 독일군은 새로운 전략적 도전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6월의 침공 지연은 독일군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눈 덮인 모스크바 근처에서 독일군은 혹한과 동계장비 부족으로 고통받았습니다. 히틀러의 분노는 극에 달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바르바로사 작전의 지연은 러시아의 혹한 속에서 독일군의 전략적 실패로 이어졌고 이는 전쟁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 순간이 되었습니다.